오늘은 연예계의 제이의 백종원으로 소문난 파묘왕자 이장우님이 새롭게 차린 성수동 우불식당에 다녀왔습니다. 우불식당에서 파는 우동은 뭐가 다른지, 이장우님은 가게에 있을지, 정말 맛집인지 굉장히 궁금했는데요. 레이지고메클럽 구독해주시고 있는 미식가 여러분들도 궁금하셨죠? 저만 궁금한 거 아니죠? 그럼 바로 우불식당의 디테일한 우동 리뷰 같이 가보시죠. 성수동에 있는 우불식당은 성수역이 아닌 뚝섬역에서 내려서 도보로 삼 분 정도 걸어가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역세권이라서 찾아가긴 좋더라고요. 가게 앞에 도착하면 옛날 포장마차 느낌이 물씬 나는 간판이 보이고요. 가락동 우불식당 본점을 그대로 가져왔다는 안내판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가게 앞에는 다른 여러 가지 안내가 붙어 있었어요. 추억과 감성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소개한 안내판도 있고요. 판매하고 있는 메뉴들을 소개하고 있는 안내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정말 중요한 안내가 붙어 있는데요. 즉석우동 주문할 때 기본으로 얼큰한 맛이 나가니까 매운 거를 못 드시는 분들은 순한 맛도 선택이 가능하다는 요 안내판 공지도 굉장히 중요했고요. 다음으로 우불식당을 웨이팅 하신다면 번호표는 따로 없으니 눈치껏 옆에 줄을 서달라는 안내판, 그리고 이월달에 영업시간이 붙어있는 안내판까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가지 안내를 뒤로 하고 열한 시에 오픈하는 우불식당에 저는 열한 시 삼십 분쯤에 도착해서 가게 안으로 들어갔는데요. 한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오면은 웨이팅은 없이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들어간 가게 안은 다소 어두운 조도를 가지고 있었고요. 어두운 조도와 대비되는 강렬한 빨간색 테이블이 눈에 들어왔고, 컨셉은 낡고 오래된 노포 컨셉이지만 들어가게 되면 전체적인 분위기는 깔끔한 식당의 느낌입니다. 우불식당의 메뉴판입니다. 즉석우동은 팔천 원, 갈비 한 판은 만 천 원, 모둠어묵은 칠천 원으로 단촐하게 세 가지의 메뉴가 있었고요. 소주와 맥주 두 가지 주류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른 테이블이 뭐 먹나 살펴보니까 보통 즉석우동이랑 갈비 한 판 요렇게 드시길래 저도 오늘은 똑같이 주문을 해봤고요. 벽에 붙은 우불식당의 역사를 보면서 조금 기다리면 우불식당의 즉석우동이 먼저 준비됩니다. 여러분, 우불식당 비주얼 한번 같이 볼까요? 우불식당의 즉석우동은 쑥갓, 김, 유부, 어묵이 기본적으로 우동 안에 들어가 있고요. 여기까지는 뭐 다른 우동집이랑 비슷한데 우불식당의 가장 다른 점 두 가지는 바로 면과 다대기였습니다. 먼저 우불식당에 들어있는 이 다대기, 특별히 우불식당에서 만든 이 다대기는 다른 우동집과 가장 다른 점인데 다대기를 풀기 전과 풀고 난 후의 맛이 확연하게 다릅니다. 다대기를 풀기 전에 우동 국물의 맛을 보면 다른 우동집과 비슷한 맑은 국물의 맛이 나지만 다대기를 국물에 풀면 마치 김치 우동이나 혹은 짬뽕처럼 매콤한 우동 국물이 됩니다. 그래서 다대기를 푸는 순간 사람들이 술을 마시고 숙취해소할 때 많이 먹는 속풀이 짬뽕 있잖아요. 딱 그 느낌을 가진 우동이 됩니다. 우불식당의 매콤한 즉석우동 맛을 보면은 국물이 매콤하니 땀이 자연스럽게 나면서 속도 풀리고 중독되는 맛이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서 먹다 보면 두 번째로 특이한 면이 나옵니다. 우불식당은 오동통한 우동면이 아니라 얇은 중화면을 사용했는데요. 매운 국물과 중화면 때문에 정말 짬뽕이나 해장라면을 먹는 느낌이 제대로 나는데요. 우동면이 얇아서 면과 국물이 더 조화롭게 어우러지고 독특한 식감을 냅니다. 또 면이 얇아서 국물과 함께 들이키기도 정말 좋았고요. 저는 식당을 갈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시그니처 메뉴라고 생각하는데요. 우불식당의 우동은 정말 다른 곳에서 먹어볼 수 없는 독특한 우동을 팔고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먹어본 메뉴는 갈비 한판. 아, 이 메뉴는 살짝 평범했는데요. 먼저 갈비 한판 비주얼부터 보시면은 뭔가 돈가스 시킨 것 같은 느낌으로 나오는데요. 딱 돈가스 식판에 돈가스 대신에 떡갈비가 올라간 느낌? 요렇게 나옵니다. 양배추 샐러드 위에 떡갈비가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밥과 모닝빵, 마카로니, 파김치, 단무지가 한 접시에 돈가스 정식처럼 나왔죠. 이제 가장 중요한 떡갈비의 맛을 봤는데요. 우선 떡갈비는 노릇하게 구워져서 나왔고 제품이 아니라 정말 고기를 하나하나 손질해서 수제로 만든 것 같은 육즙과 식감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간판 메뉴인 즉석우동과는 달리 다른 떡갈비집이랑은 크게 다르거나 하진 않아서 그냥 우동만 먹기 심심하신 분들만 사이드 메뉴처럼 곁들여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사이드 메뉴처럼 곁들여서 드시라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즉석우동은 팔천 원이고 이 떡갈비는 만 천 원이거든요. 메인 메뉴보다 사이드 메뉴가 더 비싸버린 상황이었는데 여러분이 잘 생각하셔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같이 나온 모닝빵에 떡갈비 잘라서 안에서 넣어서 먹어봤는데요. 이건 군대에서 먹는 군대리아 느낌이 나서 먹는 내내 피티에스디가 좀 왔습니다. 자, 이렇게 우불식당 다 먹고 총평을 좀 해보자면 즉석우동 하나만큼은 가격 팔천 원에 양도 괜찮고 퀄리티도 좋았고요. 특히 혼자서 소주 한잔 하러 오실 분들, 인생 힘든 일 있을 때 조용히 와서 우동 한 그릇에 소주 한 잔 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또 성수동에서 일 차, 이 차로 술 한잔하고 해장하고 들어가고 싶을 때도 방문해서 우동 한 그릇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장우님이 계신가 하고 좀 살펴봤는데 아쉽게도 주방 안은 자세히 볼 수가 없어서 이장우님이 계신지는 모르겠고요. 그래도 가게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장우님이 좀 더 자주 계시지 않을까요? 그리고 식사를 다 하고 나오니까 점심때쯤 돼서 손님들이 가게 앞에 줄을 서고 있었는데요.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장우님의 우불식당 미래를 감히 상상해보자면 예전에 김밥천국처럼 동네에 하나씩 생길 것 같은 프랜차이즈 브랜드로 성장할 것 같은 예감이 들고요. 우불식당이 앞으로 더 잘 돼서 나중에는 우리 동네 앞까지 하나 생겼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오늘 우불 이행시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우! 우동 하나만큼은 불! 불티나게 팔리는 집 우불식당입니다. 레이지구메클럽은 여러분이 궁금한 맛집과 이야기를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궁금한 맛집이 있다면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레이지고메클럽 구독을 눌러서 저희 채널의 미식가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맛있는 맛집 소개로 돌아올 테니까요. 그럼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